공감을 좀 더 잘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갈등 상황이 됐었을 때, 그리고 좀 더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 이 공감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 이 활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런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엄마는 방을 매일매일 치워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이는 방을 쫙 어지러 놨다가 어느 순간 한 번에 싹 치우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엄마가 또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매일 치우라고 했는데 왜 치우지 않느냐, 쓰레기통에 버려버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엄청나게 이제 대충돌이 일어날 것 같아요. 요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공감 이라는 겁니다. 이제 공감의 기술 중에서도 아이 메시지라는 게 있거든요. 나 전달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나의 감정 상태를 상대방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엄마는 네가 방을 정리해서 청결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위생이 좋지 않아서 어, 네 건강을 해칠까 봐 걱정돼. 그래서 네가 먼저 이 옷이라도 먼저 정리하는 건 어떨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엄마에게 보이는 상황, 그리고 엄마가 걱정되어지는 어떤 엄마의 마음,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은 어떨까에 대한 대안의 순서로 아이에게 나의 솔직한 마음을 전달해 주는 것. 이것도 공감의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것보다 이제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남자친구를 이제 사귀고 있는 건 내가 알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 부부가 어떤 일이 있어서 이제 어디 갔다 왔는데 그 사이에 우리 아이가 남자친구를 집으로 불러들인 사실을 내가 알게 되었어요.
Oh, no! No!
자, 이렇게 심각한 문제를 다루어야 될 때는 일단 아이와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속을 잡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간 괜찮니? 라고 물어봤는데 아이가 아, 별거 아니야. 뭐 가지러 왔다 갔어. 이렇게 별일 아닌 것처럼 하고 지나가요. 이거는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다. 언젠가는 너랑 내가 한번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해서 아이가 언제 괜찮아 라고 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들어보세요. 충분히 들어보시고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리고 내가 또 궁금한 것이 있다라면 성급하게 질문을 하기보다는 조금 천천히 궁금한 것에 대해서 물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충분히 얘기했느냐, 그 다음에 엄마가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해도 될까에 대한 동의를 구하고 이제 엄마가 나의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걱정되거나 염려되는 부분들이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아이가 나름의 해결책을 제시하면 제일 좋겠죠. 어, 다시는 그렇지 않겠다. 어, 시간을 지켜서 만나겠다. 이제 이런 약속들을 하면 제일 좋겠죠. 합의가 된 거는 우리가 이제 어떤 노트에다가 이 명시를 하고 이제 서로 사인도 하고 이렇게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거고, 근데 뭔가 얘기를 했는데 좀 엄마의 입장에서는 무언가가 조금 더 보완을 하면 좋겠다 싶어요. 그럴 때는 아이에게 그건 아니고 이렇게 아이의 의견을 싹 다 무시하기보다는 아이의 생각에 플러스해서 좀 더 요런 내용을 추가하는 것은 어떨까, 좀 더 요렇게 해보는 것은 어떨까에 대해서 같이 이제 얘기를 해서 해결책을 찾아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너무 이상적인 거잖아요. 정말 너무 잘 얘기가 되어서 이렇게 해결책이 딱 끝나면 좋지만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과정 중에 마무리해서 아이가 싫다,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한다라면 여기에서 이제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화를 내거나 한다라면 이거는 정말 가르쳐 줄 기회를 놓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가 잘 맞아떨어지지 않고 이야기가 잘 들어주지 않는다면 좀 더 지켜봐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요, 우리 아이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엄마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나에게 이야기를 한다라든지, 엄마는 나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았는데 내가 왜 그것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되느냐라든지, 부모님의 행동을 그대로 본받고 있는, 부모님의 행동을 그대로 학습하고 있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부모가 먼저 본보기가 되어주신다면 우리 아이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자라나게 됩니다. 나의 작은 행동까지도 우리 아이들은 안 보는 듯 하지만 다 보고 있다는 사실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